성매매 사건에서 불기소 처분을 받은 이후에도 미국 비자 발급이 가능하나요? 원칙적으로 불기소는 형사처벌이 아니므로 비자 신청 자체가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성매매는 미국 이민법상 도덕적 결함에 해당하는 범죄로 간주되기 때문에 수사 이력만으로도 비자 심사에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비자 신청 시 수사 경력 회보서나 입국 심사 과정에서 성매매 관련 조사 이력이 확인되면 사건의 경위와 불기소 처분 사유에 대한 해명을 요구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불기소 처분서, 수사 종결 통지서, 사건 개요에 대한 설명 자료 등을 준비하여 제출하고 이후 성실히 생활해온 사실, 재범 방지 노력, 직업적 안정성 등을 입증하는 자료를 함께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을 은폐하거나 허위 진술할 경우 단순한 비자 거절을 넘어 장기적인 입국 제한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정직하고 체계적인 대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불기소 처분을 받은 이후에도 미국 비자 발급이 가능.